자, 여기는 제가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하려고 하거든요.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해두신 다음에 여기 위에서, 위에서 일자로 자르세요. 천장에서 아래로. 그런 다음에 왼, 오른, 왼손을 잡고 삼각형, 여기도 삼각형 잡으면서 하셔야 돼요. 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, 오른쪽에서 왼쪽 삼각형, 요런 식으로 자르시고 여기를 마감을 해주시고, 이거를 안 잘라주시면 나중에 이 원형이 안 생겨요. 그냥 툭 찢으면 찢어지거든요. 네, 이렇게 해놓고 여기는 감지기는 손으로 엄지로 한번 표시를 딱 해주세요. 이렇게 표시를 해주신 다음에 칼날을 한 칸 반 정도 빼시고 칼날은 안으로 넣고 손은 여기에 받쳐주세요. 그런 다음에 내 몸이 돌아가야 돼. 어. 여기 왼손으로 잡아주시고 이렇게 요렇게 하신 다음에 얘를 손으로 요렇게 딱 잡고 여기를 이렇게 밀어 넣으세요. 동시에 동시에 밀어 넣으면 여기가 딱 맞게 딱 떨어지거든요. 밖에 자르면 여기, 여기가 모자라요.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 마감하시면 돼요. 끝.
이거는 마무리 안 하시고.
이거는 마무리 할까요?
예, 계속 찍고 있습니다.
네. 이거는 여기는 오 밀리미터. 숨 죽이고 오 밀리미터. 여기도 오 밀리미터.
선생님, 중간에 숨 죽이는 것도 좀 알려주십시오.
숨 죽이는 거?
중간에 그 천장 따고 숨 죽이는 것 좀 알려주세요.
여기.
네.
여기가 만약에 운다면 여기 소를 여기다 잡으시고 살짝 떼세요. 떼고 앞으로 요렇게. 아시겠죠? 자, 숨 죽이고 오 밀리미터로 이렇게 자르시면.
박수.
그리고 여기는 안 자르셔도 되는데 혹시 자르고 싶으시면 삼 밀리미터나 헤라 요런 거 있거든요. 여기에 받치시고 칼은 조금만 헤라를 돌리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돌리시고 얘를 이렇게 마감을 해주면 돼요. 아시겠죠?
음.